안녕하세요. 저는 콘트라베이스 연주자 김창호입니다. 콘트라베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을 드릴까 하고 나왔습니다. 자, 이제는 3번 선, 4번 선, A선, E선을 교체하겠습니다. 처음에 두 줄 먼저 했어요. 이것도 거꾸로 위에 거 먼저 밑에 거. 3번 선이 4번 선을 위에 있죠. 그래서 4번 선을 먼저 빼려고 그러면 여기 3번 선이 있기 때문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빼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먼저 4번 선 위에 거 먼저 한다고 했어요. 이때는 아까 1번 선, 2번 선 요거를 어느 정도는 팽팽하게 해놓고선 하셔야 됩니다. 이거를 완전 튜닝은 안 해도 어차피 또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음이 내려가긴 하니까 완전히 튜닝을 안 하셔도 좀 탱탱할 정도로 다 감아 놓고 하셔야 돼요. 왜 처음에 말씀드렸죠? 이게 줄이 느슨해지거나 아니면 빠지면 브릿지 자리가 움직여지고 안에 사운드 포스트 자리가 움직여진다 그랬죠. 그래서 두 개가 교체가 됐으면 탱탱하게 해 놓으시고 나머지 3, 4번을 하십시오. 자, 지금 벌써 팅, 팅 소리가 나죠? 지금 여기를 잡고 있던 줄이 이걸 푸니까 느슨해지니까 얘가 지금 움직인 거예요. 소리가 조금 변화가 있을 거예요. 근데 너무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. 줄을 끼면 다시 원래 상태로 갈 거예요. 3번 선, 4번 선 줄이 이제 빠졌고요. 그 다음에 3번 선, 4번 선을 새로 교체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번, 2번 선 낄 때는 또 그 다음에는 요 밑에 거 4번 선, 3번 선. 그래서 반대로 여기는 제일 두꺼운 거 먼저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두꺼운 거. 요거를 반듯하게 쓰던 줄을 반듯하게 해서 평평하게 하기로 했어요. 그 다음에 걸릴 수 있는 홈을 한번 딱 잡아주고요.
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조금 이렇게 구부러져도 괜찮아요. 여기 첫 위에 부분, 걸리는 부분만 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어차피 줄에 걸려서 당겨지고 감아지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휘어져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제 아까 했었던 드릴, 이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이 부분을 계속 꼭 잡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처음에 무작정 이거 콱 누르지 마시고요. 방향이 맞는지, 드릴 방향이 맞는지 살짝만 한번, 반대로 돼야 돼요. 그래서 이걸 딱 누르죠. 그래서 천천히. 그죠? 되게 편해졌어요. 이 정도면 100개도 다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좀 무리하게 팍 하면은 얘가 계속 돌기 때문에 얘가 속도에 못 이겨서 막 이쪽 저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란히 할 수 있게 천천히 한두 번씩, 한두 번씩, 한두 번씩 이렇게. 예, 그 어느 정도 됐으면 이제 네트하고 줄, 브릿지하고 줄을 걸어야 되니까 살짝 이 정도 팽팽히 됐을 때 여기다 걸어 놓고 이제는 손으로 하셔도 돼요. 이때 또 드릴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드릴이 힘이 세서 너무 탱탱이가 돼서 줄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. 한 요 정도 상태에서는 이제 손으로 요건 한 5번, 10번만 감으면 되지 않을까요? 예.